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LG 대 NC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엘지는 김윤식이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칠일 케이아이에이 원정에서 사 점 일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김윤식은 역시 징검다리 호투, 그리고 원정에서 흔들리는 문제를 극복하지 못한 바 있습니다. 일단 패턴상으론 호투 타이밍인데 사월 이십일 NC 상대로 홈에서 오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건 기대를 걸 수 있는 요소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반지를 무너뜨리면서 여섯 점을 득점한 엘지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최대의 강점입니다. 다만 지나친 도루 사랑이 또 문제가 되어가는 중입니다. 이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여전히 정우영이 좌타자를 못 잡는 게 증명되고 있습니다. 엔씨는 구창모가 부상에서 복귀전을 가집니다. 십칠일 에스에스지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일 실점 패배를 당한 뒤 부상으로 이 군에 내려갔던 구창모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올라오는 상태입니다. 한 달 전 홈에서 LG 상대로 오 이닝 이 실점 패배를 당했지만 이번엔 조금 더 좋은 투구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수요일 경기에서 곽빈과 박치국 상대로 두 점을 올리는 데 그친 엔씨의 타선은 타격의 기복을 얼마나 줄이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게다가 원정에서 타격이 조금 부진하다는 점도 걸리는 부분입니다. 이용찬을 쓰기 애매한 불펜은 아무래도 불안감이 있습니다. 현재 엘지와 NC 타선을 고려한다면 김윤식과 구창모는 선발로 서서 팽팽한 경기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불펜 대결이 될 텐데 이용찬이 구설수에 오른 현재 엔씨의 불펜은 확실히 엘지의 그것보다 떨어지는 편이고 이 차이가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SSG 대 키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에스지는 박종훈 카드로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육일 두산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박종훈은 최근 삼 경기 연속 오 이닝 이하 삼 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그나마 키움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데 승부를 걸어야 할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삼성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홈런 육 발 포함 무려 십사 점을 올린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너무 폭발한 뒤에 부진에 빠지는 문제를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일단 홈 경기는 무조건 홈런이 터져야 이야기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무난히 승리조를 쓰지 않고 불펜 데이를 마무리 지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키움은 최원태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칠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최원태는 최근 십이 이닝 무실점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사월 이십이일 SSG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으로 좋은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이 페이스를 충분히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문동주에게 철저하게 막혀 있다가 김서현의 제구난을 틈타 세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원정 경기 타격 문제가 갈수록 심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반등이 쉽지 않을 듯합니다. 이 이닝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제구부터 잘 잡아야 합니다. 이번 시즌 키움은 우완 잠수함 상대로 그다지 성적이 좋지 않은 편입니다. 게다가 하필 전날 문동주와 김서현을 보고 오는 바람에 저속에는 훨씬 더 적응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물론 최원태가 이번 시즌 기대 이상의 투구를 해주고 있긴 하지만 키움의 타격은 기복이 너무 심하고 불펜의 부진이 이번 경기에서도 발목을 잡을 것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롯데 대 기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롯데는 댄 스트레일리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육 일 키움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스트레일리는 최근 원정 투구가 좋고 홈에서 조금 흔들리는 편입니다. 사월 이십일 케이아이에이 상대로 홈에서 삼 이닝 삼 실점으로 좋지 않았는데 선발 등판 전날 순서가 바뀌어서 하루가 밀린 게 그다지 좋은 효과로 나오진 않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플럿코에게 철저하게 막혀 있다가 정우영 상대로 간신히 한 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장타의 부족이 확실히 문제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홈 경기에서 반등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듯합니다. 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아예 확실하게 추격조로 돌린 게 다행스럽습니다. 기아는 양현종 카드로 삼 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칠 일 엘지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양현종은 오월 들어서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롯데 상대로 작년 원정에서 큐에스 이상은 꾸준히 해주던 투수라는 건 이번 경기에 대한 기대를 갖게 하는 부분입니다. 수요일 경기에서 케이티의 투수진 상대로 일곱 점을 올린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좋은 흐름을 가진 채 원정으로 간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특히 스트레일리 상대로 나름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조금 소모가 있었던 불펜에게 이 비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시즌 롯데는 좌상바라고 불리울 정도로 좌완 투수에게 극도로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현종 공략이 쉽지 않을 듯합니다. 반면 케이아이에이의 타격은 페이스가 매우 좋고 이미 스트레일리를 무너뜨린 경험이 있습니다. 스트레일리로선 선발의 순서 바꾸기가 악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케이티 대 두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케이티는 배제성이 그대로 선발로 나섭니다. 이십육 일 삼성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배제성은 근 한 달 반 만에 좋은 투구가 나온 바 있습니다. 그러나 두산 상대로 육 이닝 이하 사 실점 이상 투구가 계속 나왔다는 건 좋은 소식이 절대로 되지 못합니다. 수요일 경기에서 김민혁의 솔로 홈런 외에 득점을 올리지 못한 케이티의 타선은 그래도 홈으로 돌아온 게 다행스럽습니다. 최근 홈 경기 타격은 기대를 걸어볼 여지가 많은 편입니다. 다만 불펜의 정비는 반드시 필요할 것입니다.
두산은 라울 알칸타라 카드로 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육 일 에스에스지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칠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알칸타라는 유독 잠실에서 고전하는 경우가 많은 편입니다. 그러나 원정에서 가히 절대적 투구를 하고 있고 이십 일 케이티 원정 역시 팔 이닝 일 안타 무실점 승리였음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요일 경기에서 엔씨의 투수진 상대로 세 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페디를 만나지 않고 이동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한 번쯤 타선이 휴식을 취하는 게 분위기 전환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듯합니다. 정철원의 등판이 애매해진 불펜에게 이 비는 정말 황금 같을 것입니다. 양 팀 모두 우천 취소가 고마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케이티는 여우를 피하려다가 사자를 만난 셈인 반면 두산은 그 반대인 상황입니다. 게다가 알칸타라는 원정에서 극도로 강한 투수인 반면 배제성의 투구는 두산 상대로 그다지 통하지 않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경기는 한화 대 삼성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화는 김민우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육 일 엔씨 원정에서 삼 이닝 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김민우는 쉴수록 부진한 문제가 발목을 잡은 바 있습니다. 삼성 상대로 홈에서 오 점 일 이닝 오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일주일 만에 등판이라는 점도 역시 이번 경기에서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후라도와 김준영을 무너뜨리면서 김인환의 세 점 홈런 포함 일곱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놀라운 집중력을 종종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의외로 외인 투수와 승부가 되고 있다는 점이 최근 한화의 무서운 점일 듯합니다. 그러나 김서현의 제구난으로 구 회에 김범수와 박상원이 모두 등판한 건 이번 경기에 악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삼성은 데이빗 뷰캐넌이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칠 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뷰캐넌은 최근 투구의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월 구일 한화 원정에서 팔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었기 때문에 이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에스에스지의 불펜 데이 공략에 실패하면서 두 점을 올리는데 그친 삼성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의 타격 부진이 주말까지 이어지지 않기를 바래야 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최근 구자욱의 타격이 급격하게 부진에 빠진 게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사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그저 무너져갈 뿐입니다. 한화의 타선은 기복이 조금 심한 편입니다. 한번 당한 뷰캐넌 상대로 또 고전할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물론 원정에서 삼성의 타격이 좋다고 할 순 없지만 김민우 레벨의 구속은 오히려 공략을 잘하는 편이고 김민우는 휴식이 길면 좋지 않은 투수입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